였습니다. 자, 여러분의 기다리고 기다리는 그 가수, 정말 오늘의 아주 퀸인 가수 전혜자 가수님이신데요. 2019년도 아침마당에서 당당히 2승을 해서 여러분의 아주 인기를 끌었던 그 전혜자 가수, 그리고 2019년에 또 MBN에서 보이스 퀸으로 당당히 아주 전파를 탔던 그 전혜자 가수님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합니다. 먼저 음악 주세요. 먼저 황포 돛대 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 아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지막 석양빛이 깊게 돌고 흘러가는 저 배는 어디로 가느냐. 해풍아 비바람아 불지를 마라. 파도소리 구슬프면 이것도 슬퍼. 아, 어디로 갈 배냐, 어디로 갈 배냐. 황포 돛대야. 신등에 돛을 달고 황홀 바람에 떠나가는 저 사고 고향은 어디냐.
해풍아 비바람아 불지를 마라. 파도 소리 구슬프면 이 맘도 구슬퍼. 아, 어디로 가느냐, 어디로 가느냐, 황포 돛배야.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laughs> 코로나가 조금 풀렸다고 하고 이렇게 하니까 많으신 분들이 요즘 이렇게 공연을 이렇게 보러 많이 나오시는데 그래요.
네. 예.
네, 우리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제가 잠깐 우리 전혜자 가수님이 저희 아랑고고장구 전주 덕진지부 자 개원 5주년을 해서 이렇게 축하해 주시러 먼 데서 오셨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마 잘 아실 거죠? 리틀 전혜자 가수라고 있습니다.
리틀 이미자 전혜자.
리틀 이미자.
아, 네.
예, 그래서 우리 전혜자 가수님이 노래가 있어요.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제 노래가 또 두 곡이 있습니다. 근데 있어도 제가 항상 그 이미자로 이렇게 알려져 있어가지고 제가 방금 불러드렸던 노래 있잖아요. 그게 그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서도 제가 1승을 했던 노래고요. 그 또 보이스퀸에서도 제가 그 노래를 불러가지고 제가 3라운드까지 올라갔습니다.
예, 예.
여러분들 저 보신 기억이 있죠?
예, 예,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예.
그리고 제가 우리 그 아랑고고장구 그 전진 덕진 지부에 우리 박호동 이제 제가 맨날 그 원장님이라고 하셨는데 교수님이시라고 오늘 제가 <laughs> 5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괜찮습니다. 상관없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자, 그리고 제가 여기서 좀 PR 좀 해야겠네요. 제가 우리 전혜자 가수님, 전혜자 TV 있습니다. 그래서 화요일 날 오후 2시, 목요일 날 오후 2시, 토요일 날 오후 6시에 유튜브 촬영을 합니다.
네.
전혜자 가수님 TV 쳐셔서 들어오셔서 구독도 좀 많이 눌러주시고 노래를 들어보세요. 노래를 옛날에 흘러간 노래를 너무 잘하십니다. 그래서 전혜자 TV 유튜브 치시면은 나옵니다. 많이 보시고 박수도 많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네.
자, 우리 예.
그리고 원장님 할 게 또 뭐냐면 좋아요, 구독이 꼭 필요합니다.
예. 예. 아, 그렇죠.
그 돈 들어가는 거 아니거든요. 제가 <laughs> 구독자가 좀 많이 필요합니다.
구독도 좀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전혜자 TV 치시면 나옵니다.
아, 예. 예, 예. 예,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 많이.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또 들어오시면 또 신청하신 노래를 제가 또 제가 아는 한 다 불러드립니다.
예, 예, 예.
예, 민요도 됩니다. <laughs>
많이 좀 들어가세요. 전혜자 TV 치시면 나옵니다.
아이고, 저래 또 이렇게 생각도 안 했는데 또 우리 박호동 또 교수님이 또 이렇게 또 저 PR을 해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
자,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밑에 선주, 예. 하여튼 너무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예, 근데 둘이 옷이 다 빨갛네.
예, 첫 초라운 전주까지 찾아오셔서 이렇게 축하해 주시니까 저는 참 영광입니다.
예. 예. <laughs> 아유.
우리 전혜자 가수님이 안 오는데 제가 또 이렇게 저하고 같이 이렇게 친밀하다 보니까, 예.
아니요. 네, 우리 예, 박호동 교수님이 제 전혜자 찐팬이십니다.
하여튼, 예. 예, 저 팬이에요.
정말 찐팬이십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이렇게 또 달려와서 이렇게 또 축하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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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리스 사랑해 제 노래를 한번 또 여러분들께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곡 더 해주시고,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박수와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 사랑 내 사랑아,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 속에 그리워요, 보고 싶어요. 지나간 추억들 당신만 사랑하는 나의 마음을 감아도 당신뿐이야. 그리운 사랑으로 영원토록 당신 사랑합니다. 여보 당신 고마워요. 평생 영원토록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사랑 사랑 내 사랑아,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 속에 그리워요, 보고 싶어요. 지나간 추억들 당신만 사랑하는 나의 마음을 아마도 당신뿐이야. 그리운 사랑으로 영원토록 당신을 사랑합니다. 여보 당신 고마워요. 한평생이라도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여보 당신 고마워요. 한평생이라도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전혜자 가수님이 여러분들에게 아주 그냥.